할렐루야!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제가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이 능력이 되려면, 아, 제가 그 말씀 읽기 삼 주간의 변화 이거 해서 제가 이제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거기 댓글에요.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을 읽는 거면 뭐 불경 읽는 거랑 뭐가 다르냐 이렇게 굉장히 삐딱한 시선으로 이렇게 댓글 쓰셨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어, 되게 중요한 말이다 싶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자, 뭐냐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눌 거고요. 제가 최근에 또, 또 말씀 읽기에서 또 경험한 능력, 또 경험 그거 은혜 나눠볼게요. 자, 뭐냐면은 말씀이 정말 능력으로 나타나려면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지 우리가 읽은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말씀과 기도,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 당연히 능력 있는 말씀이 나타나려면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어, 나 말씀 읽었는데 왜 안 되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가 최근에요, 또 말씀을 읽었어요. 저도 사실은 한동안 안 읽었습니다. 근데 거기 사람들이 많이 막 또 그거를 많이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부담이 되대요. 그래서 다시 요즘 말씀 읽기로 이제 선포하면서 제가 성경을 읽고 있는데, 자, 읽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요즘 스트레스로 한 달 동안 변비에 시달렸습니다. 진짜 오만 그거 과일을 먹고 유산균 하루에 두 개씩 먹고 바나나 세 개 먹고 뭔 사과 먹고 이래도 변비가 낫질 않는 거예요. 진짜 심하더라고요. 스트레스로. 자, 그런데요, 말씀을 막 선포해서 딱 읽었는데 제가 진짜 신기한 게 그날 읽은 그날, 물론 제가 새벽에 기도를 많이 했죠. 많이 하고 그날 또 딱 선포하고 읽었는데 바로 화장실 갔는데, 이야, 세상에 한 달 만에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정말 말씀은 능력이구나. 제가 완전히 그날 변비 끝. 너무 감사했어요. 정말 말씀은 능력이다. 말씀 읽기 여러분께 또 도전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말씀 읽기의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우리들 되길 소원합니다. 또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